안녕, 나는 한국이 좋아서 미국에서 온 토니 아니야.
우와, 한국어를 되게 잘한다.
어, 고마워. 나 갓세븐 좋아해서 한국어 공부하기 시작했고, 1년 전에 유학 왔어. 바다가 좋아서 부산 왔는데, 부산 즐기기 전에 1년 훌쩍 지나버렸네. 학교 수업이 오후 늦게 마쳐서 갈 곳도 많이 없어. 혹시 너가 아는 곳 좀 추천해 줄래?
물론이지. 야간 관광하면 부산이야. 내 친구들이랑 놀러 가볼래?
오케이, your friend이라면 I am 신뢰해요.
부산에서 루지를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니?
진짜? 아니?
동해선 타고 오시리아역에 도착해서 겨울의 명물 잉어빵도 먹어주고.
여한, 여기가 기장 스카이라인 루지야.
여긴 오후까지 운영해서 학교 마치고 와도 즐길 수 있어. 낮에도 재밌지만 저녁엔 조명들이 켜지면서 또 다른 분위기로 즐길 수 있어.
어, 내부가 넓네.
우리 빨리 타러 가자.
그래, 그래. 헬멧 쓰고 출발.
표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
와, 경치 봐. Wow, look at the go-kart. Wanna race? Oh my god, first place! Congratulations!
아싸, 내가 1등이다.
두 번째 장소는 루지 옆에 있는 롯데월드야. 너 놀이기구 잘 타?
나? 장난 아니지?
우와, 벌써 크리스마스잖아.
우리 자이언트 스윙 타러 가자.
How exciting! 좋아.
으악, 우리 하늘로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무면허인 내가 이 세계에선 best driver?
Wow, the speed is crazy. Oh my god, this gift shop is so cute.
아직도 광안리 와서 바다만 보고 가는 사람 손.
저요.
저요.
부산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게. 예약은 내가 해놨어.
저게 우리가 탈 요트야?
응, 맞아.
어머나, 너무 기대되는데? 어, 저 요트 출발하네. 안녕.
안녕.
민경, 얼른 나와. Let's take a picture together.
근데 겨울에 너무 추우면 어떡해?
그럼 요트 안에서 쉬면 돼. 어때? 안도 예쁘지?
언니들, 바다 위에서 야경을 즐기다니. 부산은 정말 밤에도 로맨틱한 도시인 것 같아요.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우리 이제 어디 가?
이번에는 송도 스카이워크랑 케이블카를 타러 갈 거야. 부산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가면 부산 출신 가이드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갈 수 있어.
그거 정말 꿀정보인데?
벌써 송도 구름 산책로에 도착했어.
Look, there's the Songdo skyline. Let's check it out. 넓은 바다를 보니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
맞지? 저 망원경으로 보면 속이 더 뚫리는 것 같을걸?
우와, 배잖아. 얼른 케이블카로 가볼래.
어서 타러 가자.
우와, 송도의 night view 한눈에 다 보이네. 너무 이쁜데.
야경하면 부산, 부산하면 야경 아닙니까? 케이블카에서 내리면 스카이파크도 구경할 수 있어.
Wow, I'm gonna take a look around.
여왕, 우리가 추천해준 코스는 어땠어?
너무 재밌었어. 원래 부산이 좋았지만 부산의 매력을 더 느낄 수 있는 알찬 시간이었어. 부산은 낮도 아름답지만 저녁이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 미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알려줘야겠다.
다행이다. 다음번에도 좋은 코스 알려줄게. 언제든 연락해.
그럼 우리 next time에도 놀러 가자.
좋아.